안녕하세요. 내가 알고 싶은 스포츠의 모든 것. 저는 스포원의 이승열입니다. 이제 2주간의 A매치 기간이 끝나고 이번 주말 아주 풍성하고 다양한 리그 경기들이 예정되어 있는데요. 특히 그 중에서도 이 오랜만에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주장 완장을 달고 뛰었던 손흥민 선수가 이 토트넘으로 복귀해 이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얼마 전 이 황희찬 선수가 이 대표팀에서 추가로 코로나에 감염되면서 이 손흥민 선수의 감염 여부에도 많은 관심이 쏠렸는데요. 다행히도 오늘 공개된 토트넘 훈련 사진에 이 손흥민 선수가 밝은 모습이 포착되어서 이 팬들의 마음을 안심시켰는데요. 이 프리미어리그는 선수들이 A매치와 같은 이유로 해외에 나갔다 들어오면 이 입국과 동시에 코로나 검사를 실시하게 돼 있는데요. 만약 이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으면 이 훈련장에 얼씬도 하지 못하고 이 자가격리에 들어가야만 합니다. 이 손흥민 선수는 이 카타르전이 끝나고 토트넘 전용기를 이용해서 바로 영국으로 입국했는데요. 그 검사에서 손흥민 선수가 음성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훈련장의 모습을 드러낸 것이라 할 수 있겠죠. 정말 대한민국 축구 팬들이랑 이 토트넘 축구 팬들에게는 아주 다행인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한편 이 우리나라 축구의 근간이 되는 K리그는 내일 21일부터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 참가하게 되는데요. 아챔은 지난 3월 코로나의 전세계적 확산으로 이 일정이 전면 중단됐었는데요. 약 8개월 만에 카타르 도하에서 그 일정을 마저 치르게 되었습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아챔은 원래 2월 말부터 12월까지 이 오랜 기간 동안 대회를 진행하지만 올 시즌만큼은 그 특수성을 고려해서 카타르 도하에서 단판대회 방식으로 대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. 지난 여름 유럽 챔피언스리그와 같은 형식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겠습니다. K리그에서는 전북, 울산, 서울, 수원 이렇게 네 팀이 참가하게 되는데요. 네 팀은 지난주 모두 카타르로 건너가서 현지 적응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대표팀에서도 이 코로나 유행이 불면서 이 K리그 아챔에 참가하는 K리그 팀들에게도 많은 악영향을 끼쳤는데요. 일단 울산의 조현우 선수는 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사실상 아챔 출전이 불가능해진 상황이고, 서울의 윤종규, 주세종, 전북의 손준호, 이주영 선수는 이 음성 판정을 받긴 했지만 이 구단의 선수단 보호 차원에서 아챔 출전을 포기하게 됐습니다.
이 어마어마한 전력 손실이 아닐 수가 없죠. 이 울산의 김태환, 원두재, 정승현 선수는 이 아챔에 출전하기는 하지만 이 K리그의 빡센 일정과 유럽 원정 경기로 인해 극심한 체력 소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. K리그 팀들의 우승 경쟁이 이래저래 좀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. 이 K리그는 2016년 전북이 아챔에서 우승한 뒤 3년 동안 아챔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했는데요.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이 K리그 팀들이 모두 힘을 내서 이 오랜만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우승하는 모습을 한번 보고 싶은 게 제 소망입니다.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더 많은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 싶지만 오늘은 불금이라 저도 칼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저 일을 하러 가봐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달해 드리고 전 다음 주 월요일 또 다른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